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우리 주님과 동행하면서 맡겨주신 사명 즐겁게 감당한 복된 하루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아, 우리 민족의 명절인 추석 연휴가 시작된 주간이어서 많이들 바쁘시지요. 아, 즐겁게 가족들과 함께 지내시면서도 저녁 이 시간 매일 저녁 여덟 시에 우리 함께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어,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천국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부터 육십오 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부터 육십오 절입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본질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어, 믿음의 목적, 왜 믿느냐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하자라고 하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어제 우리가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그런 말씀들을 함께 나누었지요. 왜 이 본질과 목적이 중요한지를 오늘 본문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육십사 절과 육십오 절 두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육십사 절, 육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마지막에 예수님을 배반한 사람, 돈을 받고 제사장들에게 예수님을 팔았던 유다에 대한 말씀을 언급하시는 그런 장면인데, 예수님은 예수님을 민, 따르는 제자들 중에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십니다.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 믿음의 본질과 목적이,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이 다른 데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을 믿고, 나를 통해 하나님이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뜻이 있다는 것도 믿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가는 일꾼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감사하는 그런 믿음, 이게 믿음의 본질이지 않습니까? 그런 믿음이 아니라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원하는 것을 얻고 내가 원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내가 원하는 것으로 문제 해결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믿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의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가룟 유다인 것이죠. 이 유다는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고 이 세상에서 부귀 영화를 누리는, 이 세상에서의 성공을 목적으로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이 바로 이 가룟 유다입니다. 이 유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마지막에 예수님을 돈을 받고 배반한 사람이 되고 마는데, 왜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하게 되었을까라는 문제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따르게 된 이유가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시려는 일들을 보고 그 예수님의 뒤를 이어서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다라기보다는 세상에서의 성공이 목적이었습니다. 성, 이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왕이 되고 어, 강대한 나라를 이룰 때 그 한 역할을 감당하는 부귀 영화를 누리는 그런 세상에서의 성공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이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 유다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듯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했고 칭송했고 제사장들이나 바리새인들도 예수님 앞에서는 꼼짝을 못했지요. 예수님과 토론하면서 예수님을 이긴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놀라운 기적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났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따르기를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놀라운 기적들이 나타나면서 반대하던 사람들, 거짓으로 예수님을 모함하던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말씀으로 병자를 고치셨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기적도 나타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정도 했으면 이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포하고 나라를 세워도 될 것 같은데 예수님은 도통 세상의 일, 돈을 모으고 사람을 모으고 권력을 만들어내는 나라를 세우는 일에는 예수님이 관심이 없어요. 가룟 유다가 보기에. 유다는 이 제자들 중에서 재정을 관리하던 사람입니다. 사람들을 모아서 군대를 조직하고 식민지 지배자인 로마에 대항해서 군사를 일으키려면, 전쟁을 하려면 얼마나 많은 자금이 필요한지 유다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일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고 자신의 죽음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제물이 되는 것에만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출세를 하고 성공을 원했던 유다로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이 후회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요. 예수님이 유월절을 앞두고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예루살렘 성에 가실 때 수많은 군중들이 환호하고 환영을 했지만 예수님이 무엇을 하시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가장 먼저 잘 알았던 사람이 바로 유다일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과 제자들이 예수님이 이제 유대인의 왕이라고 선포할 때가 다 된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유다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은 전혀 그럴 생각이 없다는 것을 알았고, 유대인들이 원하는 그런 지도자, 식민지에서 해방시켜주는 역할을 해주지 않는다면 그것을 기대하던 유대인들이 어떻게 변할 것이라는 것도 유다는 이미 알고 있었던 겁니다. 아주 세상적으로는 지혜로웠던 사람이죠. 머리가 좋았던 사람입니다. 실제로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해야 한다라고 판결을 내리고 주장할 때 빌라도 앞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무리들, 바로 그 사람들이 유대인 군중들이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이러한 군중들의 심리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그래서 자기가 원했던 목적을 이루지 못한다, 세상에서 부귀 영화를 누리는 예수님이 왕이 되고 자기도 한 권력을 누리는 그러한 성공을 거두지 못한다라는 것이 분명해졌을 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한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 이 세상에서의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랐던 유다. 오늘 우리의 믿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목적, 믿음의 목적이 어디에 있느냐? 무엇을 위해서 예수님을 믿느냐? 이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믿는 것인지, 순종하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데 도움을 얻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한다면 <clears throat> 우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유다의 길로 빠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두려운 것입니다. 목적이 분명해야 됩니다. 신앙의 본질, 믿음의 본질을 분명히 알아야 되고 무엇을 위해서 믿는지 믿음의 목적도 분명하게 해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깨닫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일들을 이루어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되는 그러한 목적을 분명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사명 오늘도 즐겁게 감당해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본질과 우리의 믿음의 목적을 분명하게 해서 헛된 기대를 가지고 있다 실망하는 어리석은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 즐겁게 끝까지 최선을 다해 열심히 감당해 나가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일꾼들로 칭찬 듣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추석 연휴 기간에도 이 가정예배는 매일 계속됩니다. 매일 저녁 여덟 시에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함께 만나고 또 말씀을 묵상하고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